안녕하세요. 다음 세대를 사랑하고 어르신을 존경하는 교회 동선교회를 섬기고 있는 박지훈 목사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이웃을 만나고 싶으십니까? 좋은 이웃을 만나고 싶으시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질문을 바꾸어야 합니다. 나는 어떤 이웃이 되어야 하는가? 저는 오늘 어떤 이웃을 만나느냐가 아니라 어떤 이웃이 되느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강도를 만나서 거의 죽게 된 한 사람이 있는데 세 명이 그 죽어가는 사람 곁을 지나갑니다. 먼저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그 후에 레위인도 지나갑니다. 이 둘은 율법적인 이유로 그 자리를 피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마리아인이 등장하죠. 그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인간 취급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은 제사장도 하지 않았고 레위인도 하지 않았던 자비를 베풉니다. 그런데 이 비유에서 중요한 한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율법학자의 처음 질문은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질문 자체를 바꾸어 주시죠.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바로 나 중심에서 타자 중심으로 질문을 바꾸신 것입니다. 율법학자는 예수님의 질문에 자비를 베푼 자가 이웃이라고 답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오늘날도 나 중심으로 좋은 이웃을 찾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한 질문이 있어야 합니다. 나는 어려움을 당한 사람의 이웃이 될 수 있을까? 저는 20살 때 논술시험을 보러 지방에 갔었습니다. 그해 겨울밤은 유난히도 추웠습니다. 살이 에이는 듯한 칼바람을 피하려고 한 교회로 저는 들어갔습니다. 새벽 예배가 끝나고 도저히 추워서 못 견디겠기에 작은 방에 불이 켜져 있는 것을 보고 본능적으로 저는 다가갔습니다. 들어가도 되냐고 여쭤봤습니다. 한 분이 저를 환영해 주었습니다. 따뜻한 이불 속에서 눈을 감고 자려는데 나가라고 해, 나가라고 해 하는 다른 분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곧바로 일어나서 나갔습니다.
교회에서 박대를 받은 후 따뜻한 국밥을 먹으러 어떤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식당 주인 아줌마는 천사였습니다. 주인 아줌마는 신발을 녹여주겠다고 난롯불에 신발을 말려주셨고 따뜻한 방에서 잠시 눈을 붙이라 하였습니다. 저는 푹 자고 일어나서 그분을 전도하고 싶어서 종교를 물어봤습니다. 놀랍게도 불교 신자였습니다. 저는 교인에게서 쫓겨났고 불교인에게 긍휼히 여김을 받은 것입니다. 제가 만약 20여 년이 지난 지금 그곳에 다시 방문하게 된다면 제가 그 교인에게로 가겠습니까? 아니면 그 불교인에게로 가겠습니까? 바로 자비를 베푼 자에게 갈 것입니다. 이 충격적인 얘기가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건 아닌지요. 여러분은 그저 교인이십니까? 아니면 긍휼을 베푸는 자이십니까? 여러분은 그저 기독교인이십니까? 아니면 자비를 베푸는 자이십니까? 우리 모두는 자비를 베푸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선한 이웃이 되어주셨고 아버지가 되어주셨습니다. 가장 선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났기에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선한 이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선한 이웃이 되어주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자비와 긍휼과 사랑을 모든 이웃들에게 베푸는 모든 그리스도인 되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